서울의 랜드마크 롯데월드타워. 이 거대한 수직 도시에서는 날씨 걱정 없이 최고 수준으로 즐길 수 있는 네 가지 핵심 명소가 모두 모여 있는데요. 오늘은 이곳을 가는데 꼭 알아봐야 할 정보와 핵심 꿀팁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놀고 보고 즐기고 쉬는 올인원 럭셔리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장소는 동심의 세계 롯데월드 어드벤처입니다. 롯데월드는 실내와 실외를 모두 갖춘 테마파크라 날씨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데요. 실내 어드벤처에서는 마치 유럽 거리를 걷는 듯한 기분으로 다양한 놀이기구와 볼거리를 만끽할 수 있고, 실외 매직 아일랜드에서는 짜릿한 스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퍼레이드를 보실 계획이라면 퍼레이드의 명당, 가든 스테이지 앞 자리를 미리 잡아 편하게 감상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놀이기구 줄 서는 시간을 줄이고 싶다면 매직패스 프리미엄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데요. 만약 사용하지 못한다면 오픈런 전략으로 인기 놀이기구를 먼저 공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이번에는 도심 속 바다로 들어가 힐링할 차례입니다. 롯데월드몰 지하에 자리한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서는 전 세계 오 대양의 해양생물 육백오십여 종을 만날 수 있습니다. 특히 국내 최장 팔십오 미터 메인 수조 앞에서는 마치 바닷속을 걷는 듯한 인생샷을 남길 수 있습니다. 방문은 사람이 적은 오전 개장 직후가 가장 좋고, 또한 수중 생태 설명회 시간을 미리 확인하면 관람이 훨씬 풍성해집니다. 이번에는 시선을 하늘로 올려봅니다. 롯데월드타워 백십칠 층에서 백이십삼 층에 위치한 서울스카이는 세계 오 위 높이의 초고층 전망대입니다. 초고속 엘리베이터 스카이 셔틀을 타면 단 일 분 만에 서울에서 가장 높은 곳에 도착. 하지만 진짜 감동은 백십팔 층 스카이데크에서 기다립니다. 투명 유리바닥 위에서 발밑으로 펼쳐지는 서울 전경은 아찔하면서도 아름다운데요. 용기를 내 걸으면 최고의 인증샷도 남길 수 있습니다. 서울 스카이를 제대로 즐기려면 일몰 삼십 분 전에 입장하세요. 해지는 서울 풍경과 야경을 동시에 담을 수 있습니다. 인기가 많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미리 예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
마지막은 럭셔리의 정점 시그니엘 서울입니다. 칠십육 층부터 백일 층까지 사용하는 이 육성급 호텔에서는 모든 객실에서 서울 스카이라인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테마파크에서 신나게 놀고 전망대에서 야경을 감상한 후 이곳에서 프리미엄 호캉스를 즐기면 하루가 완벽하게 마무리됩니다. 최고급 다이닝, 샴페인바, 최상의 서비스까지 누릴 수 있는 곳이죠. 객실 예약 시 석촌호수와 롯데월드를 내려다보는 river view와 서울 도심 야경이 펼쳐지는 city view 중 선호하는 view를 미리 요청하세요. 그리고 투숙객이라면 칠십구 층 살롱드 시그니엘 라운지를 꼭 이용해보세요. 간단한 스낵과 음료, 샴페인까지 무료로 제공되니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잠실 롯데월드타워와 주변 공간은 놀이, 힐링, 뷰, 럭셔리가 완벽하게 결합된 올인원 여행지입니다. 다음에도 흥미로운 여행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